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예, 오랜만입니다.
예, 오래간만에 뵙습니다.
<laughs> 아유, 그, 저, 수고해 주셨는데요. 어제 그 태평 김일선 씨가 그 광화문에 그 전광훈 집회 시위 신고가 안 돼 있다 하는 부분에 대해서 확인을 해 보셨다고요, 직접?
예, 뭐 경찰 그 서울경찰청 관계자랑 통화를 했습니다. 조금 아까.
음, 네네.
그런데 그쪽 말은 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집회 신고, 행진 신고 자체가 안 돼 있다.
네. 아, 아예 안 된다는 얘기인가요, 그쪽이?
예, 아니요, 아예 안 되는 그런 문제를 떠나서 사실이 집회 신고가 안 돼 있는 게 사실이에요.
네네. 그럼 현재 집회 신고를 받아주고는 있으나 그쪽에서 집회 신고한 내용은 없다, 이런 건가요?
그렇죠.
아, 아니, 그 사십팔 시간 이전에만 신고를 하면 원래 가능한 건 아닌가요, 집회가?
광화문은 한 달 전에 해놔야 됩니다.
그러면 이미 시효가 지난 건가요?
그리고 광화문은 시효가 지났다는 표현보다는요.
네네.
광화문 우남광장은 관리 주체가 서울시예요.
네.
서울시에 등록을 해야 합니다.
음.
그리고 사용료를 지불해야 되고요. 물론 그 사용료 부분은 다른 부분, 다른 문제니까 뭐 제가 말씀드릴 건 없고요.
어. 네.
한 달 전에 또는 그 이전에 그리고 그 장소를 사용하는지 일정을 봐서 등록을 가, 등록을 할 수가 있고 할 수 없을 수가 있어요.
네. 어허.
그런데 지금 또 집회 금지 명령이 철회가 된 것이 아니잖아요.
네. 네, 그렇죠.
그런데 지금 거기서 한다는 것도 집회 금지 명령이 발효돼 있는 시점에서 의문스러웠는데 지금 통화를 해보니 집회 신고 자체가 되어 있는 것이 없어요.
어.
그런데 경복궁 그 육 번, 칠 번 출구 쪽에 사직터널 쪽에 그쪽에는 집회 신고를 해놨더라고요.
네. 네네. 어. 그럼 그쪽에서 하겠다는 얘기인가요?
그쪽에서 할 수 있다고는 얘기를 합니다. 지금 전광훈 이름으로 된 또는 전광훈이 관여된 단체 이름으로는 집회 신고를 안 받아준대요.
어. 네.
할 수도 없고.
아, 그래요?
예.
전광훈 목사, 네.
전광훈이 대표자로 돼 있거나 거기에 어떤 그 직책을 가지고 있는 단체는 전광훈 이름으로 집회가 되는 것은 자체가 안 된답니다.
네. 집회 신고. 그거는 어떤 뭐 법에 의해서 지금 그렇게 절차, 예.
아, 지금 그, 그 법률적인 좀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.
하하, 그렇구나.
예,
아, 네네.
예,
아, 그러면 전광훈 목사 주최의 어떤 집회도 지금 허가를 내주지 않고 있는 상황인데, 그래서 그 물론 뭐 그 그 지도부 내에서는 그러면은 어떻게 집회 신고를 낼 것이냐 하고 뭐 왈가왈부하는 중이어서 신고가 더뎌질 수도 있겠는데, 아까 말씀하신 건 한 달 전에 신고를 해야 된다고 말씀하셨잖아요, 또.
예, 예. 그- 그러니까, 그러니까 그 광화문 이쪽 그 태극기 집회가 열리는 그 장소들 있지 않습니까?
네. 네네.
뭐 서울역 또 뭐 이쪽 대한문, 파이낸스 센터, 청계천 주변, 광화문 사거리 주변 이곳은 한 달 전에 집회 신고가 가능하고요.
어. 네네. 예. 음. 네.
그 한 달 전에 집회 신고하는 게 맞아요. 그러니까 사십팔 시간 전에 하는 것, 뭐 그것도 법률의 일부분인데 그 장소들은 지금 말씀 열거한, 열거해서 말씀드리는 장소들은 한 달 전에 집회 신고가 돼야 됩니다.
음. 네. 네. 그러면 그 이전에 늘 그 광야교회 광화문 집회를 했던 전광훈 목사의 집회 장소에서는 지금 허가가 전혀 안 나고 있는 거죠? 기존에 해왔던.
예.
아.
기존에 하-, 하던 곳은 그 경복궁역, 예, 그것만 지금 그것은 자유연대 쪽에서 그 집회 신고를 해놨다고 하더라고요.
네. 경복궁역.
그래서 자유연대하고 전광훈 목사가 굉장히 친분이 두터운 관계니까 거기에 이제 참여하는 식으로는 할 수 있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
아. 음. 음. 그 공간은 충분한가요? 지금 그러니까 지금 광고는 굉장히 크게 나가고 있는데 말이죠.
좁지요. 협소합니다. 그곳은. 그 경, 경, 서울경찰청 관계자 말은 조심해라. 찌라시가 너무 많지 않냐.
아.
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제가 그 녹음 파일을 드렸는데 그걸 들어보시면 뭐 제 얘기보다 훨씬 명쾌하게 그 판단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.
네네. 네네. 네. 아유 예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어요.
<laughs> 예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네 네.
예, 늘 수고해 주세요.
네. 네 네.
예, 감사합니다.
네.
네.
예, 私は 창토모시마스.
어우, そうですかね.
저 전광훈이 광화문에 집회 신고했어요, 안 했어요?
음. 전광훈이가 집회 신고한 건 없지요.
그 집회 한다고 그러는데 그거 어떻게 하기로 했어요, 경찰들?
집회한다는 얘기는 계속 막 한, 그 언론 플레이가 한 열 번은 넘어 신문 광고 낸 것 같은데요.
아니 저기요, 저 민경욱이도 그쪽 가서 같이 하겠다고 이렇게 페이스북에 광고 올리잖아요, 민경욱이.
에? 누구? 누구, 누, 기- 민경욱이?
예, 민경욱이 요 엊그저께 저기 국본하고 결변에, 예,
민경욱이 민의원 쪽은 국본하고 서초에서 준비를 하다가 전광훈 목사 쪽에서 그거 뭐 다 함께 해야 된다 이런 뭐 압력이 들어갔는지 몰라도 그 단체 국투본이잖아요.
예, 깨- 깨졌잖아요. 예, 예.
거기 뭐 을지로 쪽에 산다 그러더라고. 을입구 쪽에 자기들은.
어, 그래요? 예,
그러면서 이제 어 모양새가 이제 같이 하는 걸로 되면서 장소가 이게 안- 친구가 이쪽에 안 돼 있으니까 어립 쪽에 국본이 집회 신고 이용한 걸로 그래서 하겠다 이런 얘기던데.
예. 아, 그러면 경찰들 바- 지침은 뭐예요?
응.
거기서 불, 불법 집회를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.
봤어. 그 경찰은 그거 누가 어디를?
그럼 강경하게 대처하겠다는 입장이에요? 지금? 경찰 입장은? 거기서 만약에 광화문에서 집회를 강행하겠다.
아 그러니까 그 정보가 그 잘 봐. 요즘 유튜브 찌라시 많이 돌더구만.
예,
광화문 광장에 무조건 들어간다고 홍보를 해.
예.
근데 그걸 믿어? 경찰에 허가 내주겠어?
아니, 믿지는 않는데 우려스러운 게 있어서 말씀을 드리는 거죠.
그래 무대를 못 무를 그래 무대를 못 쓰고 그런 것 때문에 이제 하는 거 아니야.
아니, 무대를 설치하는 걸 떠나서 사람들이 지금 분위기가 격앙돼 있는데 거기서 불법 집회를 강행하면 경찰과 충돌, 공권력과 충돌할 수 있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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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래도 그래서 지금 그래서 집회가 지금 한 군데 사는 데가 있잖아.
어디,
이번 주 하잖아 이번 주.
어디.
이번 주 하는 거나 그 그 뭐 몇차 뭐 이런 거 안 봤어?
그, 그러니까 이제 경복궁역 육 번, 칠 번 출구.
예.
예전에 한국당이 집회 많이 했던 데 있지.
예. 예, 그렇죠.
사직터널 그 전차로 다 먹고, 그래서 하려고 그러는 거야.
예. 예, 예.
이번 주는 인원이 없어서 한 천여 명 정도 하고.
거기 그 요번 주에 하는 게 전광훈이에요?
그치, 거기 뭐 다 같은 그 자유연대에서 하는데, 그래서는 교인들은 몇, 조금 나오겠지.
예. 예. 그럼 팔월 십오일 날 전광훈이가 집회 신고 해놓은 것 자체가 없다.
요번에는. 여기서 하겠지. 여기, 여기지, 여기. 여기하고 같이 하겠지, 이제.
경복궁?
음.
그러니까 광화문,
지금 오늘 재판 그 가처분 신청 낸 게 있어.
예.
네 시에 그 뭐 인용이든 뭐 기각이든 결정에 따라서 그 장소가 왔다 갔다 할 것 같아.
아, 그래요?
음.
그러니까 현재까지는 전광훈이 집회 신고 내놓은 것 자체가 없다 그거죠?
그, 없어, 없어, 없어. 어, 전광훈 목사가 집회 신고를 못 내요.
예. 예.
자기 그 지금 뭐야 보석으로 지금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다른 단체 우파 단체에서 내면, 내면은 그 장소에서 이용하는 거고, 그게 이제 대국본으로 신고를 내든지 뭐 아니면 대국본도 어차피 전광훈 목사 거니까 그 이름으로 명칭을 못 써서 안 낼 거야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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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.
그래서 다른 우파 단체들이 내면은 거기 지원하는 형태로 해가지고 그 장소를 선택 안 하겠어.
예.